사실 몽세 언니가 제일 그래 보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응? 뭔데? 뭔 얘긴데?
<laughs> 사실 나일 수도.
모카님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어서오세요. 뭐지?
우리 멤버들 솔직히 말해서 다 변태인데요?
푸키 귀엽다. <laughs> 무슨 소리 언니?
이거 자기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사실 되게 연약하다는 뜻이에요. 나약한 겁니다. 나약한 거. 아, 영상이 안 나왔어요?
아, 우리 언니 어떡하지 정말?
다시 보여드릴게. 내가 쿨하게. 소리가 작네.
유부녀에서 제일 변태인 멤버는 더북이. 사실 몽세 언니가 제일 그래 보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아침부터 맵네. 네, 프리벤님 안녕하세요.
<laughs> 사실 나일 수도.
어서오세요.
아, 랴몽이는 사실 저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막둥이라 막내 언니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지민서든이 안녕하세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제가 생각하는 사람은 따로 있긴 한데
어서오세요. 누군데?
어쨌든 랴몽이는 아니야.
베시크론님 안녕하세요.
랴몽이는 그냥 그런 걸 좋아하긴 해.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좋아한다는 게 막 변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우리 모두 야한 걸 좋아해.
그런
좋아하는데 이제 그 정도는 축도 못 낀다는 거야.
뭔 얘기를 한 거지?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사람은 굳이 얘기하고 싶지 않아. <laughs> 나의 생각일 뿐이기 때문에.
<laughs> 누굴 생각하고 있길래.
나 나중에 이런 거 하고 싶거든요.
<clears throat>
나중에 컨텐츠 같은 걸로.
저 언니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컨텐츠 같은 걸로 그런 거 하고 싶어. 뭐 유부녀들 중에 가장 뭐뭐 할 것 같은 사람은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이상성욕자요? 그게 뭔데요?
나중에 혹시라도 뭐.
아이고, 저 언니를 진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진짜 별말을 다 하는구만. <clears throat> 저 말이 사실인가요? 찰칵찰칵. 뭘로?
노련한 마법사.